안녕하세요. 효심이의 심쿵탁구의 심심입니다. 오늘은 백플릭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심쿵 탁구 영상 큐! 탁구 기술로 보면 그 기술 자체가 어려운 게 있고요. 아니면 그 상황이 어려운 게 있는데 백플릭, 화플릭 뭐 이런 플릭의 경우에는 기술 자체 단순하게 요 하나를 놓고 보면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 상황을 알고 내가 그 상황에 맞춰서 그 응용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기술로 사람들이 여겨지는데요. 이걸 어렵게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플릭의 경우를 이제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공이 많이 깎여온다. 그럼 보통 플릭을 하지 않고 커트가 나가게 되죠. 근데 플릭의 경우에는 완전 이거는 커트를 하면 붕 뜰 것 같아. 이런 상황. 아니면 이건 완전 회전이야. 이런 상황에서 보통 팔이 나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플릭을 이거는 공이 뜰 것 같아서 플릭을 시도하면서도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이거는 커트하면 뜨기 때문에 내가 플릭을 할 거야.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약간 세운 상태로 들어가서 각을 엎지도 들지도 마시고요. 그 상태로 내가 그 상태로 뭐라고 할까? 약간 상대 테이블을 짧게 보고 되게 짧은 임팩트로 약간 눌러친다. 눌러친다. 이런 느낌으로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셔서 하시면 반대로 게임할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모두 좋은 플릭 하시고 레벨업 하세요. 화이팅!
네, 안 좋은 자세입니다. 백플릭을 할 때 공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다리는 들어가지 않고 우선 그쪽으로 팔을 쭉 뻗는 상황인데요. 화플릭하고 비슷하죠? 공이 짧으면 보통 동호인분들은 팔부터 나가요. 그렇게 되면 몸에서 팔이 떨어지고 몸에서 떨어진 채로 임팩트를 하면 감각이 좋지 않고 거기서는 정교한 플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팔은 이거보다 더 피지 않는 게 좋고요. 그 상태에서 몸이 같이 다리와 함께 따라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을 다 피고 들어갈 만큼 그렇게 짧은 서브는 거의 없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자세가 너무 낮아서 다리가 앞으로 넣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자, 자세를 잡고 공이 짧다. 그러면 한번 세워서 체중을 위로 올려주고 그 상태에서 탁구대 위로 상체와 다리가 같이 이렇게 쭉 들어가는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쉽게 앞으로 들어가서 할 수 있는데, 무조건 자세를 자꾸 낮춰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세 편하게 세우고 들어가셔서 앞에다 놓고 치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작할 때의 각도가 처음에 이렇게 그냥 아예 네트와 11자 이렇게 맞춰놓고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거의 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숙여져요. 그리고 마지막 스윙에서도 이렇게 꼬꾸라지는 폼, 이런 폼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스윙을 꼭 여기까지 해야 완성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고요. 열어서 앞으로 나가고 저쪽에 떨어지는 스윙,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는 것이 범실 없고 임팩트도 강한 플릭을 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백플릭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팔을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요. 팔을 이렇게 뻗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내 라켓을 이렇게 잡고요. 가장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원을 잡아주시고, 탁구대가 있으면 탁구대 중앙 정도의 라켓을 이 상태로 갖다 놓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좋은 위치인 것 같고요. 보통 팔을 다 펴시기 때문에 이렇게 오므려서 원을 그린 상태로 갖다 놓고 라켓 면은 이렇게 숙이거나 하지 마시고 딱 편 상태에서 공이 오면 박자는 조금 빠르거나 네트보다 살짝 높을 때 이때 치면서 여기 이 손목을요 90도 정도 올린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올린다 생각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뚝 앞으로 밀면서 여기까지 나가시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만 나가면 스윙이 보통 여기까지만 하셔도 보통 다 들어가는데 보통 다 여기까지 하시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여기까지 90도 정도로 밑에서 위로 올려친다. 기본 낮은 볼을 플릭하기 때문에 기본 이런 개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는 자세를 낮추려고 하지 마시고 반대로 상체를 약간 세워서 안으로 들어가서 가운데다 놓고 볼과 거리를 볼이 있으면 볼이 여기 있다. 그럼 거리를 이 정도는 두고 여기서부터 스윙이 나가면서 공이 맞아야 어택성이기 때문에 공이 좀 빨리 튀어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놓지 마시고요. 거리를 두고 손목 사용은 70, 팔꿈치 앞쪽 펴는 거 30 정도로 생각하셔서 앞쪽으로 탁 쳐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